자, 얘도 지금 뭔가 새롭게 정의가 되어 있지? 자, 그럼 정의 규칙을 잘 따라가자. 자, 그럼 얘는 얘 규칙은 맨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곱하기 맨 앞에 거, 맨 앞에 거 빼기 맨 뒤에 거야. 자, 그럼 얘도 자, 규칙에 따라서 자, 얘가 자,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더하기 네 배의 c 마이너스 a 곱하기 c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지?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인수분해할 게 없어. 그럼 얘는 이제 전개해서 가야 되겠지? 자, 그럼 전개해 주시면 자, 요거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네 배의 자, 요거는 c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 c가 될 거고 플러스 에이비 이렇게 될 거야. 야, 이거 지금 딱 전개를 다 시켜 보고, 보고 들어간다고 해도 뭐 상관없는데, 자, 여기서 느꼈으면 좋겠어. 인수분해하라는 문제였으니까 이거 문자 여러 개일 가능성 매우 높음. 자, 그럼 b제곱에 얘 전개하면 플러스 사 씨제곱 나올 거고, 자, 요거 다 전개 맞춰버리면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비에 여기 뒤에 지금 플러스 사 에이비 나오니까 플러스 이에이비 될 거고, 그 다음에 얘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 비씨 나오고 마이너스 사 씨, 아이고, 씨에이 나오게 될 거야. 야, 그럼 얘가, 아, 이거, 어, 선생님 아까 섭, 너무 섣부른 판단했네. 그지? 자, 얘는 지금 무슨 관계가 되겠니? 자, 얘는 지금 이렇게 되겠어. 자, 요거 a제곱, 요거 b의 제곱, 요거 이씨의 제곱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씨가 아니라 여기 뒤에 이게 두 배의 에이비, 그 다음에 두 배의 비씨 했는데 마이너스가 따랐으니까 너는 이제 마이너스 이씨의 제곱하면 얘는 두 배의 b 마이너스 이씨 하면 되지. 얘는 두 배의 a 마이너스 이씨 하면 되니까 결국 얘는 뭐가 됐냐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얘는 이렇게 정체 제곱이 된다 이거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요거 선생님 처음에 중간에 할 때 어 이거 문자 여러 개로 가겠네. 여러 개로 풀어도 상관없는데, 자, 요걸 발견할 수 있으면 훨씬 더 편하게 공식 구조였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만약 뭐 발견을 못했다 하면 문자 여러 개로 가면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발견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하겠어. 다음으로 넘어.